아니 형, 술 먹는 건 좋은데 지금 외상 깔면서까지 이렇게 먹을 필요 있어? 갑자기 이거 테이블 있잖아. 테이블 이렇게 엎는 거야. 외상 깎으니까 내가 그지같이 뭐야? 옛날에 이건 게이 가라오케 있었던 일인데 이거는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봐야 돼. 아니 내가 게이 가라오케에서 이제 출근을 해갖고 역대 원로들이랑 같이 일했어요. 게이 원로들이랑 같이 일을 했어. 그러니까 원로가 무슨 소리냐면 그 바닥에 오래도 있었지만 원로 소리 들을 만큼 일도 잘해. 그러니까 둘 다 가게 차려도 손볼 거 없이 바로 가게를 차릴 수 있을 만한 파워를 가진 사람들이랑 내가 같이 일을 한 거야. 네 명이서 일했는데 한 명은 병신 새끼였고 두 명이 이제 그 원로급이었는데 내가 그 바닥에 내가 들어간 거야. 야, 근데 솔직히 말해갖고 나는 이제 트랜스젠더 바 웨이터랑 게이호바 웨이터밖에 안 한 입장에서 거기 가라오케에서 일하려면 내 손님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원로 두 명이서 얼마나 탄탄하니. 솔직히 일도 잘하고. 그러면은 나는 이제 내 손님을 잡기에 너무 어려우니까 내가 드는 생각이 나는 이제 다이소 전략을 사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형들은 아니 애플이야. 고가 전략, 매출 잘 나오는 전략들만 막 잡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 나는 싼마이 테이블을 내가 다 잡아갖고 내가 다이소 전략을 해야겠다. 이래갖고 다이소 전략을 했었어요. 그래갖고 막 애새끼들 막 다 친해지고 막 그랬어. 근데 내가 옛날에 어떤 남자 손님 뚱땡이가 한 명 온 거야. 뚱땡이라고 한 이유는 또 있어요. 나중에 들어보세요. 뚱땡이가 또 한 명 온 거야. 근데 앉아갖고 주문을 안 해. 그래갖고 뭐지? 이래갖고 내가 가갖고 주문을 받았어. 뭐 드릴까요? 이러니까 <clears throat> 나를 이렇게 보더니 나를 주문을 받아주네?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앞에 형은 주문 안 받아줬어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아니 자기가 올 때마다 맨날 맥주를 3병씩 먹고 가는데 맥주만 시켜서 그런지 여기 직원들이 자기를 상대를 안 해준다고 막 그런 식으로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그때 한참 나는 이제 속마음으로 아 뭐야 맥주 먹는 새끼였어 뭐 이럴 수도 없잖아. 나는 다이소 전략이었으니까. 그래갖고 아 아니에요 주문하세요 이러니까 갑자기 이제 보드카 만다린을 시키는 거야. 만다린이라고 뭐냐면 오렌지 맛 맞지? 오렌지 맛일 거야. 그 주황색으로 했으니까 보드카 앱솔루트 보드카 이제 오렌지 맛인데 그게 제일 맛있다라는 거야. 그래 그걸 달래. 그래갖고 이제 알겠어요 이러고 내가 이제 그 만다린을 이제 나갔어. 그래갖고 이제 자기랑 같이 마셔줄 수 있니? 그래갖고 이제 알았어요 이러고 그 형 옆에 앉아갖고 거기 먹는데 보드카가 보통 오렌지 주스랑 이제 크랜베리 주스랑 같이 섞어서 먹는 거잖아. 그런데 이제 만다린이라는 앱솔루트 만다린을 또 처음 먹어보는데 이제 그렇게 먹으니까 되게 뭐랄까 새콤하고 새콤하고 맛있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같이 먹는데 이제 그 형이 자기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니? 그래갖고 이제 속마음으로 아유 얘 손님 없으니까 너한테 잘해주지 그냥 이럴라다가 아유 아, 그렇게 생각하면 좀 아닌 것 같아갖고 아 그래도 그냥 형 옆에 있는 게 좀 편해서 그냥 앉아있는 거예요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이제 막 그때 이후로 계속 우리 가게 오는 거야. 그냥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오는 거야. 얘 그래도 보드카가 게이바에서 한 번 시키면 한 20만 원 가량 나오거든. 근데 이제 일주일에 두세 번씩 이제 20만 원씩 이제 먹고 가는 거야. 그럼 일주일에 한 50만 원 어치 술을 먹고 가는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어느 순간 좀 가볍게 볼 손님은 아니잖아, 그 손님이. 근데 그 형의 단점이 뭐냐면 사장님이 출근하기 전에만 와. 우리 가게가 CCTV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닌데 항상 사장님이 출근하기 전에만 이제 들렸다가 가는 거야. 사장님은 이제 내가 그 손님을 계속 이렇게 그런 거를 몰랐을 거야. 근데 어느 날 그 형이 한번 온 적이 있어. 만다린만 처먹는 형이 온 적이 있는데 그 형이 사장님이랑 내통을 했나 봐. 원래 사장님이 존나 코미디인 가게가 뭐냐면 5시에 원래 직원들 퇴근을 해야 되는데 사장이 잠 푹 잤다가 4시 반에 출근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가게였어. 그리고 자기는 풀체력이니까 애들 퇴근을 안 시키는 약간 그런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이었는데 맨날 이제 새벽 막 12시나 1시쯤 오는 형이 한 5시쯤 오는 거야. 아침 5시쯤. 그것도 사장이랑. 그래갖고 이제 뭐지? 내가 이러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내 칭찬을 많이 해주더라고. 아우, 학두 너무 예쁘다고 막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주는데 평상시 같으면은 이제 만다린, 앱솔루트 만다린 같은 거를 한두 병을 먹을 텐데 갑자기 막 발렌타인 시키고, 발렌타인 시켰다가 막 앱솔루트 보드카 시켰다가 뭐 스카치 블루도 막 시켰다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막 이런 식으로 된 거야. 그래갖고 저 형이 원래 저렇게 돈이 많은 형이 아닌데 이상하다 내가 그러고 있었어. 한 번 술 먹고 가면 한 200만 원어치를 먹고 가는 거야, 가라오케에서. 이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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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있었지. 그러더니 이제 호빠도 다녔다가 이제 호빠 가서 선수 애들 데리고 다시 우리 가게 와서 또 술 먹고 그렇게 막 한 2, 300을 쓰는 거야. 나는 근데 그 원래는 이 형이 좀 내가 늦게 가게에 들어가니까 이제 내가 잡을 손님이 없으니까 잡았던 손님 중에 하나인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정이라는 게 들 수밖에 없잖아. 어? 그러니까 아무리 손님과 직원 사이더라도 내가 이 사람을 돈으로밖에 안 봐도 그래도 정이 들잖아. 만약에 내가 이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면 차라리 정이라도 안 줬는데 그냥 형인 거야 나한테는. 그리고 내가 좀 안쓰러워갖고 이제 생각을 곰곰이 해보니까 옛날에 그 형이 무슨 공장 같은 데서 일을 한대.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했던 게 많아요. 공장 같은 데서 일을 하는데 자기가 무슨 사업 준비를 하려고 지금 돈을 모아놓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자기가 퇴직을 하면은 퇴직금이 장난이 아닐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딱 머릿속에 뇌리에 이렇게 딱 박히는 거야. 저거 저 형 지금 먹는 술 퇴직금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큰 돈을 처음 만져보니까 그 돈으로 빨리빨리 가게를 차렸어야 되는데 이게 술집 맛을 들리니까 퇴직금으로 술을 먹고 있는 그런 느낌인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제 그 형한테 이제 그 형 테이블에 원래 안 앉았었어. 사람이 좀 이상해진 것 같아갖고 나는 그 형 테이블에 안 앉았다가 내가 이제 그 형 테이블에 한번 앉았어. 그래갖고 앉아갖고 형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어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아니 무슨 돈이 이렇게 나갖고 술을 이렇게 먹어? 형 원래 이렇게 무겁게 먹는 사람 아니잖아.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이제 막 사장님이 막 째려봐. 굳이 그런 얘기 못하러 하냐고 막 그런 눈빛을 나한테 하더라고. 이렇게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 근데 막말로 퇴직금을 얻었다 한들 그렇게 정신 차리게 도와주면 나중에 가서라도 내가 고마워서라도 그래도 재방문율이 계속 생길 거 아니야. 20만 원어치 먹든지 5만 원어치 먹든지 그게 맞잖아. 그래갖고 이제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내가 얘기를 했지. 아니 형 무슨 돈이 생겨나갖고 그러냐고, 그걸로 가게 차린다 그러지 않았어? 이러니까 뭐 아유 그냥 자기가 퇴직금이 아니라 갑자기 어디서 큰 돈이 나갖고 이렇게 술을 먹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딱 봐도 말이 안 되더라고. 그래갖고 그냥 아 그렇구나 그렇게까지 얘기하는데 내가 굳이 알아낼 필요는 없잖아. 그래갖고 내가 그냥 무시했어. 아, 저 형 정신 나갔으니까 다른 손님 상대해야지 이러고 그 형 상대 안 하고 다른 손님 테이블만 앉아 있었어. 근데 이제 그 형이 이제 갑자기 나한테 어느 날 사장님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야. 학두는 왜 자기 테이블 자주 안 앉아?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뭐 사장님이 날 부르는 거야. 학두야 여기 와서 술 한잔 먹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가서 앉았어. 그때 앉았더니 그 형이 야 너는 왜 내 테이블에 와서 술을 안 먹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그 말 듣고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자기가 VIP 손님인데 니까짓 게 왜 나를 상대를 안 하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것도 사장님 앞에서 내가 손님 가려받는 거 마냥 사장님 앞에서 얘기하니까 내가 웃겨갖고 아니 형 혼자 왔을 때 형이랑 같이 맨날 술 먹던 사람이 나 아니야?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이제 그 형이 어 그건 맞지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지금 그때는 형 주변에 아무도 없었지만 지금은 형 주변에 사람이 많잖아. 나 없어도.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이제 그 형이 그래도 나랑 술 먹고 싶다라는 거야. 옛날에 날 대하듯이 자기를 대해달래. 그래갖고 내가 옛날에 보던 형이 아닌데 내가 형을 옛날처럼 어떻게 대하나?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이제 그 형이 뭔 소리인지 잘 못 알아들었나 봐. 그때 술도 먹고 그래갖고. 그래갖고 내가 얘기했지. 나는 옛날에 그 형 모습을 좋아해서 같이 술을 같이 계속 먹었던 거지. 지금의 형 모습은 그렇게 내가 반가워하는 성격은 아니고 지금은 내가 아니더라도 형을 즐겁게 해줄 사람이 많으니까 내가 안 앉아도 될 것 같아서 안 앉는 것 뿐이야. 기분 나빠하지 마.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더니 아 그냥 너의 속마음을 알겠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알아서 그렇게 이해해준다니까 너무 고마워 이러고 난 다른 테이블에 가서 또 놀았지. 계속 그렇게 술을 먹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퇴직금이라는 게 많아봤자 얼마나 되겠어요. 많아봤자 5, 6천만 원이겠지. 근데 두 달 정도 그렇게 다니니까 그 형이 외상을 슬슬 깔기 시작하더라고. 외상을 150만 원, 200만 원, 400만 원, 600만 원, 700만 원 막 이렇게 쌓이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이제 그 형 앞에 앉아갖고 내가 얘기를 했지. 아니 형, 술 먹는 건 좋은데 지금 외상 깔면서까지 이렇게 먹을 필요 있어? 그냥 옛날처럼 앱솔루트 만다린 먹으면 나랑 같이 술 먹으면 되지. 주변에 사람 많은 게 뭐가 중요해? 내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갑자기 이거 테이블 있잖아. 테이블 이렇게 엎는 거야. 테이블을 그냥 들어갖고 야! 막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갖고 이제 내가 이렇게 멀뚱멀뚱 쳐다봤어. 그랬더니 이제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니? 그래갖고 뭐가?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어떻게 자기를 무시할 수 있니? 외상 깎아니까 내가 그렇게 그지같이 뭐야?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그 말이 아닌 거 알면서 왜 그래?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야! 막 이러면서 막 소리를 지르고 막 난리가 난 거야. 그러더니 막 병으로 날 때리려고 그래. 근데 그 형이 술이 많이 취했지 그날. 술이 취해갖고 막 병으로 날 때리려고 그러고 막 난리가 난 거야. 그래갖고 이제 그 사장님이 그때 딱 출근을 한 거야. 그때 난리를 칠 때 사장님이 딱 출근을 한 거야. 그러더니 무슨 일이니? 그래갖고 이제 내가 뭐 얘기할 게 뭐가 있니? 어? 그냥 어이가 없어갖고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이러고 있었더니 막 이 새끼가 어떻게 나를 무시해? 내가 여기 어떤 사람인데 나를 무시해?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내가 진정이 안 되는 거야. 진짜 사람이라는 게 진정이 돼야 되는데 진정이 안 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그냥 이러고 있다가 나 잠깐 나가서 술 좀 먹고 올래 이러고 이제 그래 다 나갔다 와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나가는데 나가면서 이제 아는 형 가게로 가고 있는데 옛날 생각이 막 나는 거야. 그 형이랑. 처음에는 그 형이 그냥 손님으로 보였는데 옛날에 계속 보드카를 먹으면서 막 그러면은 나한테 이제 10,000원짜리 몰래 하나 이렇게 쥐어주고 용돈 쓰라고 막 그랬던 형이거든. 응? 돈도 없으면서 막 돈도 없으면서 비싼 또 보드카를 왜 시키겠니? 용량이 이만큼이나 되니까 보드카를 시키지. 어? 돈도 없는데 일부러 막 보드카 시키고 현금 막 10,000원 가져가고 주머니에 막 넣어주고 막 그랬던 형인데 이게 한순간에 사람이 저렇게 도라이가 되는 거야. 그래갖고 그냥 가는 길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갈 데가 없는 거야. 그 시간대 다른 가라오케를 갈 수도 없고. 내가 이제 호빠를 갔어. 그 호빠가 어떤 호빠였냐면 우리 가게에서 나랑 같이 일하던 형이 근데 마담으로 스카웃 돼갖고 이제 그쪽으로 옮긴 호빠야. 그래갖고 그 호빠로 갔어. 그리고 호빠로 가갖고 선수 안 한 척도 되니까 술 한 병만 줘 이래갖고 술 한 병 받고 그 형이랑 얘기를 했었지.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랬더니 뭐 괜찮아 괜찮아 이러고 술 한 병 딱 다 먹고 일어났고 이제 가게로 돌아갔어. 그러더니 그 형 사라져 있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사장님이 이제 나한테 그러더라고. 아니 왜 싸운 거니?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제 웃기잖아. 왜 싸웠니? 그래갖고 이제 아니 뭐 나 말고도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다 이미 물어봤을 거면서 왜 나한테 되물어봐요 형? 내가 그랬지. 그랬더니 그것도 그런데 너의 의견이 궁금해서 이러는 거야. 그리고 남들이 말하는 게 내 의견이랑 똑같겠죠 뭐 사장님 이러고 그냥 무시하고 그냥 일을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때 처음으로 딱 그 생각을 했지. 내가 이제 술 장사를 하는데 같은 게이를 상대하는 일을 계속하면은 정신 차리면 난 양아치가 되어 있을 것 같고 손님들은 반병신이 되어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때 이제 마음속으로 생각을 했지. 아, 관둬야겠다. 그냥 그런 생각을 하지. 그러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일하고 또 한 달 있다가 또 무슨 사건이 터져갖고 이제 관둔다고 그랬지. 내가 좀 이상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갖고 관뒀지 뭐. 응? 난 손님들이 망가지는 거를 진짜 많이 봤거든. 게이 가라오케든 일반 게이 오빠들 룸사롱이건 손님들이 망가져가는 그 단계를 다 봤던 사람으로서 이게 정신 안 차리면 나도 또라이가 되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어.